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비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음에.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하와 야숩과 심으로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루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때 이르라는 그 수요가 2만 2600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일과 오바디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명이니 이는 그 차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일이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2천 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엘리에살과엘류엔에네와 오무리와 여레못과 아비아와 아나돗과 알레메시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만 2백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비라니요 비라네 아들들은 여우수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 나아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 사할이니 이 여디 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에 우두머리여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자가 만 칠천 이백 명이며 이래 아들은 숫빔과 후빔이요아엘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비라의 손자더라 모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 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 준 길라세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후빔과 숫빔의 누이 마가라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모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보하시니 슬로보아스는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라스의 자손이라. 길라스는 마길의 아들이요문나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게은 이스옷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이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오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레야대요 그의 아들은다시 다아시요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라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하라이니, 그가 아랫윗성 베토론과 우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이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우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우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아라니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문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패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한압과 그 주변 마을과 무기떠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사와 이스위와 부리하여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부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게엘이니, 말게은 비르사이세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비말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야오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오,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아과 베리와 이무라와 베셀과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엘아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피스바와 아라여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여 정선된 용감한 장사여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명이었더라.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옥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수부반과 후람이라. 에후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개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하스로 갔으니 곧 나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히옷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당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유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기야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하를 낳았으며. 에바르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그는 오노와 롯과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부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내더라. 아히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디아와 아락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하는 다 부리야의 아들들이요, 스바댜와 무슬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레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부라야와 시무라슨 다 시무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엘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드이야와 분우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슬레와 서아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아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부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온의 조상 여이일은기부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안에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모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내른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오를 낳고 사오른 요나단과 말기수와와 아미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빨리라무리빨은 미가를 낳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타레야와 아스이며, 아스는 여호와 따를 낳고 여호와 따는 알레멧과 아스마웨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르와 이스마엘과 스아리아와 오바디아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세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레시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화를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에 바울과 다른 최수 몇 사람을 아구스토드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하는 아드라무떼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니아의 테살로니카 사람 아리스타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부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힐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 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문의 앞을 지나 그래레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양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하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래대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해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래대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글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춰 갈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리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 버리고 살째 되는 날에 배의 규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들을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